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라이 역을 맡은 박소담입니다. 일라이의 재벌설과 도둑설은 아마도 오스카와 첫 데이트를 할 때 사탕 가게에 가서 제가 오스카에게 아주 많은 양의 사탕을 선물을 아주 많이 하게 되면서 재벌인 <laughs> 걸로 나오게 되는 건가, 이렇게 되면? 연애 고수는 어, 하칸과 오스카를 하칸이 오스카에게 하칸 오스카라 하칸이 오스카에게 저보단 많이 소심한 면이 있지 않나? 그래서 제가 그들을 좀 더 보듬어주고 싶고 음. 지켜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하칸 전에도 또 엄청나게 많은 남자들을 만났었기 때문에 음. 제가 살아가려면 많은 남자들 만난 건 사실이에요. <laughs> 네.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어, 오스카랑 일라이의 삶은 앞으로 얼마나 행복할까 좀 기대할 수 있게끔 제가 만들고 싶은데, 그렇기 때문에 오스카와의 하는 이런 행동들, 그리고 제가 오스카에게 짓는 표정들이나 말투들에 있어서 단순히 무섭거나 잔인한 뱀파이어로 끝나지 않고 순수한 사랑, 서로의 취, 치유되는 과정을 음, 보시면 감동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렛미인 정말 모든 배우들이 어, 다 함께 피땀 흘려가면서 열심히 준비한 공연이니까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어, 아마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 정도의 충격과 좀 감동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꼭 보러 오세요.